우리 세계 어린이 수련회 때 나왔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강 말씀 제목이 예수님은 나의 구원이에요 였어요. 성경 구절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자, 여기다 우리 자기 이름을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재현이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자, 이번에 세계 어린이 수련회의 주제가 영원의 시작이라는 말씀으로 일 강, 이 강, 삼 강 말씀을 받았습니다. 우리 토요 전도학교 때 어, 일 강, 이 강, 삼 강을 나누어서 말씀을 나눌게요. 일 강은 예수님은 나의 구원이에요. 서론에 도피성에 대해서 말씀 주셨어요. 실수로 사람을 죽이는 죄를 지은 사람이 이 도피성 안에 들어가서 보호를 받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 도피성 안에는 큰 대제사장이 계세요. 그 큰 대제상, 대제사장이 죽으면 이 도피성에 있는 사람들이 해방을 받고 자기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 주셨어요. 자, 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내용이 구약에는 예수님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말씀을 주는데 이 도피성이 예수 그리스도를 뜻한다 했어요. 큰 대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해방, 자유함을 얻게 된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성경에는 복음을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한자어로 복된 음성, 그다음 영어로 good news 이렇게 알려주셨죠. 그 복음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셨다라는 내용이에요. 로마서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에 읽어보면은 특히 사 절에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의 뜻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구원자, 그리스도의 뜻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기름 부음 받은 자. 세 가지의 직분을 가지고 오셨다 하셨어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죄와 저주 문제 해결하신 참 제사장, 사탄의 권세를 멸하신 참된 왕. 자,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에는 나쁜 소식이 있다 하셨어요.
자, 나쁜 소식이 뭐냐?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육 절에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 열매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육 절에 기록하고 있어. 그 결과로 우리 인간이 어, 죄를 짓게 됐어요. 그 죄로 인하여 인간에게 저주가 오고 재앙이 오고 고통이 와요. 그럼 이 죄가 뭐냐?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죄에 대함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 죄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그 죄로 말미암아 인간에게 죽음이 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죄를 짓게 한 존재가 누구냐? 눈에 보이지 않는 사탄이에요. 이 사탄에게 하나님을 떠나서 사로잡히게 된 거야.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거짓의 아비 마귀의 자녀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떠난 근본 영적 문제. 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주셨어요. 그게 바로 복음이야. 자, 하나님을 떠나 있는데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만나는 길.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예수님이 오셨다 하셨어. 자, 죄에서 해방받는 길, 그 기쁜 소식을 성경은 약속하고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죄와 죽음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킨 소식. 그리고 이 사탄의 권세를 꺾고 승리할 수 있는 소식을 주셨어요. 요한 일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자, 이렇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죄와 저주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어, 사탄의 권세를 꺾고 승리하게 하신 참된 왕. 이 일을 이루신 분이 이렇게 십자가 그림을 딱 그리셔서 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딱 정리해 주셨어요.
자, 죄를 지은 사람이 도피성으로 도망가서 피한 것처럼 우리 인간이 예수님을 이렇게 마음속에 모셔드리는 거야. 영접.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하셨어요. 도피성 대신 예수님 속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뭐냐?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 영접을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일을 이루신 것을 믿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을 수 없어요. 자, 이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은혜의 선물을 주셨는데 언제 이것을 하나님이 준비하셨냐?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들에게 자들을 구원하셨다 하셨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 바로 우리 렘넌트야. 어. 자, 예레미야서 일 장 오 절에 모태에서 짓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셨어요. 모태에서 짓기 전에. 자, 알고 봤더니 에베소서 일 장 사 절로 오 절에 어, 세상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창조, 창조되기도 전에, 창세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을 딱 세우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셔서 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믿으면 이 구원의 어마어마한 선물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세상 살릴 렘넌트로 하나님이 뽑으셨고 부르셨다라고 말씀 주셨어요. 결론입니다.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일 년 동안 작은 실천을 해봐라 이렇게 미션 주셨어요. 뭘 하느냐? 일 분 복음 메시지.
자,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연습해 보라고 말씀 주셨어요. 어디에 있냐면 복심이라는 유튜브에 들어가면은 복음을 일 분 안에 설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요 내용이었어요. 간단하게 정리해 놓은 영상이 있는데 그거 가지고 계속 도전해 봐라 말씀 주셨습니다. 이것을 계속하게 되면은 이 복음이 내 속에 각인되고 뿌리 내려지고 나중에 체질된다 하셨어요. 그러면 이 복음이 내가 가지고 누리고 말할 수 있을 만큼 나의 것이 되도록 이렇게 미션을 주셨어요. 일 년 동안 요 일 분 복음 메시지. 근데 우리 세원교회는 우리 일 분 복음 메시지를 하지 않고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이 우리에게 정확하게 그려주시고 알려주신 그 구원의 길 메시지를 하고 있어요. 유년부 친구들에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유년 시절부터 쭉 하게 되어지면 나중에 훨씬 더 깊이 있게 자세히 할 수 있어요. 우리 같이 이 부분도 도전하고 또 우리 교회에서 계속 준비하고 지도해가는 구원의 길 메시지 가지고 나만의 복음 메시지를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 강 메시지 예수님은 나의 힘이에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도학교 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창세 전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준비하시고 모태에 짓기 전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구별하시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간표에 우리와 우리 후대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어렸을 때부터 정확한 복음 메시지가 각인 뿌리 체질돼 있도록 은혜를 주사 복음 하나 없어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장 정확하게 전달하는 렘넌트로 자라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이번 세계 어린이 수련회 때 주셨던 일 강, 이 강, 삼 강 말씀 가지고 기도의 비밀을 누리게 하셔서 일 년 동안 렘넌트 삶 속에 성취되어지는 여정을 걸을 수 있도록 말씀으로 세밀하게 인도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